자, 둥그렇게 서고, 아들 돌아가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그 사람한테 하면 됩니다. 자, 먼저 두디부터 해.
왈도 형 사랑해.
아, 나
경찰 탔잖아. <laughs> 이 컨텐츠 좀 하자.
아, 안 되겠다. 야, 따라와, 따라와. 여기 경찰 때문에 안 되겠다. 아,
경찰이 많아서요?
저 밑으로 내려갑시다.
우리 저기 터널에서 하자, 터널에서.
아니 뭐야.
사랑이라고 했는데
굴다리에서 하자 우리.
아,
되게 옛날 초등학생 때 막 친구들끼리 놀더는 것 같아.
알려줘.
난 그저 사랑했다고 했는데.
야, 지금 경찰에 쫓기고 있는 사람 빨리 떼고 와.
아, 여기 좋네. 여기서 하면 되겠네.
저 들어갈 수 있다.
여기 너무
이게 그 진짜 굴다리지. 굴다리 10초 안에 와라
싱하형.
있을 것 같은데.
이거지.
야, 여기 불빛 하나도 없네.
우리 한 대 치면서 하고 싶은 말 하자. 네.
네.
나부터 할게.
네.
왈도야.
네.
힘내.
예. 아.
자, 나 왈도해.
형 힘내요.
아, 내가 별이 왜 뜨냐고.
됐어요.
이거 방관죄로 내가 잡히는 건가?
아니야. 경찰 여기까지 못 와.
자, 여기 몰라. 여기 우리만의 비밀 기지.
나 아, 도망쳐, 도망쳐!
아지트.
아, 나 진짜. 아, 왜 이러는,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걔를 일으킨 사람은 저 앞에 있는데 맞는 사람 나야, 왜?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불법 집회를 하는 줄 아나 보다.
아.
모여가지고 뭔가 하는 줄 아나 보다.
공권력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여기 좋다. 야, 진짜 우리 어디까지 차? <laughs> 아, 진짜 우리 어디까지 쫓겨야 되냐, 이거.
아, 킬링이네, 맞네, 오늘 킬링 맞아.
힐링 캠프하기 힘드네. 오야, 올라가지마, 올라가지마, 들켜.
저는 별 안 떴어요.
아, 그래도 네가 괜히 거기서 경찰 주먹 끌까봐. 다음 알벨도가 할 말 해, 빨리.
아, 오케이. 형 정신 차려.
죽었어?
너무 세게 때린 거 아니냐?
<laughs>
해적이 다 감겨 있네.
다음 두디에.
형 힘내.
너 언제부터 나한테 말 놨냐?
아, 나 왈도 형. 왈도 형 왈도 형 힘내.
고맙다.
야, 타로 얘기해.
왈도 형 사랑해.
이거 기분 나쁜데요, 뭔가.
<laughs> 나 사무장 얘기해, 사무장.
기분 나쁜데요.
왈도 힘내.
이게 뭐야?
아, 왜 한 대만 때리래서.
한 대만 때려야지.
적당하네.
이 공포의 씀만 맞았는데?
손목으로 그냥.
아.
야, 빨리 달려와.
가요.
<laughs> 뛰어, 뛰어.
온다, 온다. 뒤에서.
자, 난 후라 얘기해.
왈도야.
예.
입대해.
한 대만 때리라니까 두 대 때리네. <laughs>
아, 뭘 입대해야. 야, 쟤 지금 군대 때문에 얼마나 힘든데.
과연
내가 아까 내가 아까 그랬던 것도 어?
알베로?
왈도 이제 군대 지금 그 문제 때문에 요즘에 많이 힘들어가지고 멘탈을 강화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랬던 건데 저렇게까지 우울해할 줄 몰랐어. 정말 멘탈이 약한 것 같아. 벨도야.
예, 형.
너도 조만간에 이런 일 한번 있을 거야.
아,
예.
네, 형.
자, 우리 왈도를 위해서 컨텐츠 하나 해주자.
뭐요?
너가 우리 마음껏 죽여.
맞아.
날 죽여줘.
들어와라.
우리는 반항하지 않을게. 다만 그냥 달리기만 할게. 어때?
들어와.
왜요?
어. 이제 왈도가 술래가, 아니 지금 말고.
아, 그래요? 아, 그니까요. 네.
이렇게 바로 총 드는 거 봐.
지금 우리 1분 동안 도망칠 테니까 네가 우리 찾아서 죽여.
네, 알겠어요.
오케이.
예.
모두들 도망쳐 빨리.
<laughs> 왜 어디다
순서 지키란 말이야.
비켜.
꼈어, 꼈어.
모두들
비키라고. 비키란 말이야.
아니,
잠깐만요.
야, 니네 뭐 하는 거니?
저기서 벗어나야 돼.
30초 남았어요.
야, 쟤 시간 세고 있었어.
진심이다.
건가 봐. 아, 여기 잠깐만 막다른 길이야.
야!
안 죽어?
에이, 모르겠다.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지금. 아!
도망쳐!
도망쳐 모두!
니게로.
잡으러 갈게요.
안 돼.
아, 잠깐만.
<laughs> 시간은 참 빨라.
아!
초가 이렇게 금방 지나가다니.
두디 형 죽었어.
두디가 죽었어. <laughs> 두디가 벌써 죽었어. 야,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굴이 있다, 굴이 있다.
아, 5개
따라와. 민나!
5개 그래요.
민나, come on, yo.
살려주세요, 유후. <laughs> 살려주세요, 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총소리.
총소리 들려.
나 이거 H1Z1 하는 것 같아.
여기 있네.
여기야, 여기. 여기야.
내가 맨 뒤야.
아, 도망쳐.
여긴 안전해. 일단 여긴 안전해.
여기 서 있다.
총 맞았어, 총 맞았어. 총 맞았어.
아씨, 아깝다.
도망쳐!
쟤는 왜 자꾸 죽어?
여기 막다른 길이야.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되네. <laughs> 머쓱머쓱.
야, 우리 지금 쫓기고 있다고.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왜 이렇게 파워풀하게 다쳐?
그래서 여기라면 안전해.
여기란 몰라, 여기란 몰라.
여기 올라가면.
여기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은혜는 하늘 같아서.
아, 안 돼! 야, 야.
우러러 볼수록 죽이고 싶네.
온다, 형.
녀석이 온다. 빨리 숨어, 숨어.
거기 있구나, 잘 가거라, 가르쳐 주신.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여기 에어컨 뒤에, 에어컨 뒤에.
아, 저기 있구나. 아, 각이 안 맞네.
뭔가.
왔어, 왔어. 녀석이야.
왔어.
녀석이 왔어.
이거 어떻게 가지? 아,
여기 개안전해, 형, 일로.
어디?
여기, 여기.
도망쳐! 민나!
여기, 여기.
민나!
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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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 들어가.
이거 못, 이거 타면 안 돼?
안 돼. 우리 걸어야 돼.
아, 웃기다. 아, 여기 있구나.
그래서 진짜로 죽일 거야, 아마.
형은 지금 진심이야.
그래서 진짜로 죽일 거라고.
본토다.
모두들 나를 믿으면 이쪽으로 내려오라고.
어디?
아니,
못 믿겠는데.
아니,
아니야,
이쪽, 이쪽. 바다로 떨어져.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가면 만나, 형.
아, 잠깐.
에이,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다스케테!
죽었어.
야, 두디가 또 죽어. 두디 지금 세 번 죽었어.
죽을 만한
야, 뒤에 왈도랑 타로 죽었어.
죽을 만한 녀석들이었어.
모장이 형이 어디 있어? 모장이 형이 저기 있구나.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정말 무섭다, 이거.
기다려.
뭐야?
야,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지금이 기회야. 빨리.
빨리 도망쳐.
달려, 도망쳐, 도망쳐.
도망가자.
가자.
왈도가 차에 치였어.
저쪽이다, 저쪽.
여기야, 빨리. 여기야.
와, 찬스다.
어떻게 우리.
이게 이렇게 무서운 컨텐츠일 줄 우리는 미처 알지 못했다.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살인마 있어요.
좋아요.
경찰 아저씨.
아이.
뭐야?
여기야, 이쪽이야.
지나갔다.
이쪽이야, 어서.
지금 차 타고 왈도 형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 아, 다스케테!
저 있구나.
안 돼!
야, 왔어.
도망쳐, 이쪽이야!
여긴가?
아! 아!
그만.
왔어, 내 뒤에 왔어.
아, 잠깐.
모자가! 모자가 어서 달려!
오, 잠깐만, 왜 이렇게 가까워?
여기다, 여기다!
도망쳐.
여기서 기차가 온다면! 기차가 온다면! 모자가!
아, 각이 안 맞아.
위야.
이 위다. 이 위다.
잠깐, 여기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 직선이면 위험해, 직선이면 위험해.
다스케테!
뭐야?
나 혼자 남았어! 나 혼자라고! 얘들아! 얘들아! 녀석이 오고 있어! 녀석이!
밑에 있구나. 아이고, 드디어 왔네.
저기다!
어디지?
저기다!
막 가차없이 죽여?
저기다!
고래형이 저 있구만.
나만 죽은 거 같아.
기분 탓이야. 아니, 어디 갔지?
타로야!
형!
타로, 여기야, 여기야, 어서!
형!
타로, 어서! 어서!
누구 있어?
타로, 어서!
어서!
어서 가요, 도망쳐!
형, 빨리 가요, 형!
저기다. 저기라면,
아씨, 안 돼. 안 돼.
저기라면 우리 살 수 있을 거야.
요카타.
지금이야. 지금 빨리 도망쳐야 돼.
고래와 찬스다.
고래와 찬스다. 지금 도망가야 돼.
기차 조심해.
기차?
허벌나게 뛰고 있다.
형이 안 맞네.
잘 죽었어.
왜 기차 오지 않는 거지?
잘 피하네.
벨도야.
저 있구만.
형, 빨리 와.
야, 이게 빨리 안 달려.
아, 형 점프하세요.
야, 빨리 안 달려줘. 제발.
저거 타고 싶다. 저거 타고 싶다.
녀석이 오고 있어. 녀석은 기생생물이다.
기생수다.
Parasite다.
기생충이다.
기생수.
어디로 간 거야 이거?
아수.
감염되면 안 돼.
벨도야, 너 왜 이렇게 느려?
어?
어디지?
왜 이렇게 느려? 내가 따라잡았어.
뭐야? 나
타로쿤.
따라잡았다.
네, 형.
타로쿤.
나도 따라잡았다.
여기 어디지? 처음 보는데?
그러니까요.
여기 어디지? 야, 새로운 곳을 발견했어. 얼떨결에.
여기 뛸 수가 없어.
뭐죠 이거? 여기 어디죠? 야, 근데 나 진짜 오래 안 잡혔다. 아, 민나!
우리 동료가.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야?
뭐야 이거?
아!
우와.
아, 여기.
지금 새로운 데 찾았다고 감탄할 때가 아니라고!
오, 아.
어디에 있지? 어디로 가지? 여기 막혀있어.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민나! 살려줘! 다섯 개인데!
모르겠다.
다섯 개인데! 범인은 왈도야! 살려줘!
빛이다! 여기서 닌자 거북이가 피자를 먹다가 <laughs> 올라갔던 사다리가
야, 제길! 끊겨 있어!
빨리 가고 싶다.
형 각이 안 나와 이거.
각 재고 있어 막. 뭐.
오고 있나 우리 쪽으로?
야, 이제 어디가 끝이지?
어디 여기라는데 왜 난 맵에 안 보여?
왈도와 도코!
다들 어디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왈도 형 겁나 빠른 거 보니까 뭐 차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녀석은 우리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아.
어디지?
여기 진짜 꿈에도 모를 거야.
같은 팀에 우리도 모르겠어.
여긴 꿈에도 모를 거야.
지하인가?
<laughs>
어떻게 가야 돼 이거?
뭐야?
저기다.
과연 우리가 지하로 갈 만큼 멍청한 생각을 했을까?
여기 어디지?
난 멍청하지.
이거 오토바이 소리 들리는데?
결론은 넌 멍청하지.
야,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무것도 아니야, 내려가.
안 내려가.
아니.
여기쯤에 있을 텐데. 없나? 저기.
타. 야, 이거 겁나 빨리 내려온다.
낙법. 무서워.
다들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내가 길을 알 것 같아.
야, 이제 왈도한테 죽은 사람은 <laughs> 똑같이 기생수가 되어서 나를, 아니 나머지 사람을 죽이는 걸로 하자.
아, 그럴까요?
지금부터
벨도 형 축하해요.
아, 벨도군 같은 팀이라고 바보야.
아, 형 같은 팀이었어요? 이제부터 아니었어요?
지금부터일걸?
네, 지금부터일 건데요. <laughs> 아유, 형 타요.
타로야.
가자, 가자.
집 밖으로 나가는 길인 것 같아.
형 근데 힐링이라면서요.
<laughs>
힐링이야.
아니, 저 녀석한테만 힐링이야.
아, 그래요? 네. 형이 좀 어떻게 해줘요.
지금 막 작전 짜고 있어.
이쪽이다.
아, 저기 있구만.
또 있구만.
위에서 상황을 보고 올게요.
아니야, 거기 올라가면 안 돼.
안 올라가요.
<laughs> 잡았다고.
우리 팀원이 또 생겼구만. 겔겔겔겔겔.
더러운 녀석들.
겔겔겔겔.
다음 목표는 누구지?
다음은 누구? 목표는 누구? 겔겔겔겔겔겔. 목표는 누구? 목표는 누구?
쟤네 미쳤나봐.
<laughs> 형, 저기 오토바이 있다.
나 저거 타고 갈게.
아, 그럼 아직 저쪽 두 명은 땅 위에.
어디야? 길이 아닌데 이건?
역시 우리의 우리의 위치를 모르고 있어.
야, 이거 안 타지잖아.
아, 기분 탓이야?
이거 절대 모를 거야. 절대 모를 거야.
여긴데?
절대 몰라. 절대 몰라.
어? 이거 렉인가? 왜 이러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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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 민나!
오, 민나!
오!
어, 뭐야 이거?
助けて! 助けて 그래요!
여기가 아닌가?
오래와 다스겨야 돼.
이거 타고 도망가자.
동굴이 있나?
야, 빨리 타, 뭐해?
옆으로 좀 당겨줘요. 오케이.
여기 어떻게 가?
어디야?
진짜 이거
형, 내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니, 이리로 도망가도 되나?
뒤로 가면은 바로 출구인데 바로 위에 애들이 있어.
아. 이거 원래 차를 타면 안 되는 그런 룰이 아니었나?
뛰어다녀야 되지 않았나?
그런 룰이 존재했나?
우리 여기 시작부터 여기까지 뛰어왔는데.
내린다.
에이,
저 있다.
아!
이게 안 잡았는데.
두디 형 우리 팀인데?
야, 잠깐만, 두디 안 죽었잖아. 야, 두디 안 죽었잖아.
예, 안 죽었어요.
아, 그런가? 아, 죄송합니다. 가자, 빨리 가자.
야, 그냥 타, 그냥 타. 야, 그냥 타. 야, 우리 야, 우리 공격만 못할 뿐이지 차는 탈 수 있다고 해, 그냥.
태세 변하네.
네, 그러세요.
아니, 솔직히 이건 좀 아니야.
아, 그보다 그 들어가는 입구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내가 길을 찾았어.
어디?
그래, 어디에요?
그거 온다, 그거 온다. 뒤에
맞아, 저기는 고렘 유저 아후라 보노가 있어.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나도 고렘인데. 아, 씨바로.
여기야.
아니, 다른 곳이야, 다른 곳.
가요, 가요.
야, 어디로 올라가야 돼?
이쪽으로 쭉 가서 그냥 올라가는 게 나을걸요, 여기.
아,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쭉쭉 가면 길 나와요.
우리 지금 생존자 4명 이게 다지.
오케이.
아, 저 4명만 죽이면 되는구나.
존나.
손나
여기로 왔는데 여기로 또 나가고 있어.
<laughs> 우리 여기로 진짜 못 빠지게 달려왔는데.
그러니까요.
그냥 맨발로 달려왔어, 여기까지. 아!
등 긁어주고 좋아.
여기 왼쪽에.
아, 이쪽으로. 지금
후라 형이 지금 차 타고 지금 쫓아오고 있어.
내가 차라고 생각하나?
또꼬.
헬기?
아니, 헬기를 어떻게 여기로 데리고 와?
오도방구, 오도방구.
그럼 뭐 하나밖에 없잖아, 대중교통.
응?
오도방구.
또꼬 나요.
야, 여기 진짜 찾기 힘들겠다.
뭐야?
아니, 분명히 그 위치에 있는데 왜 못 찾지?
이게 언제부터 추격전이 됐지? 힐링 캠프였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사람을 위한
시작은 그렇다. 하지만
그러하다.
우린 이것도 빠져나간다.
여기 올라가는 길 있다. 올라가는 길.
아니야, 여기로 올라가면 안 돼. 무방비다.
무방비다.
무방비다. 분명 키토 올라가는 곳이 있을 거야. 아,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이거.
아니야.
반대로 가잖아.
어딘 거야?
저거 타면 안 되나?
길이 이어져 있는 데 없나?
저기
아니야, 녀석들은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가고 있는지 전혀 파악도 못하고 있어.
녀석들.
어떻게 가는 거지?
난 열심히 쫓아가고 있는데.
세계는 북한 땅 고로 못하지 말라.
뭐라는 거야?
우리 인민공화국에서
우리 조선인민공화국은 땅굴을 애용한다.
사람들이 그 유명한 아오지 탄광에 36년 동안 몸 썩었던.
나 이 25살인데?
아, 그래.
여기 나가는 곳 없나?
가다 보면
나오세요 좀.
아니 우리 곧 나갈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알겠습니다.
뭔지 봐, 이 맵.
분명 나가는 곳이 있을 거야.
아!
<laughs> 몽정한 녀석.
저 녀석은 알아서 죽는구만.
아, 이 차가.
오늘 뭐 지하세계 여행이다. 지하세계 여행.
이거 우리 시몬이야?
<laughs>
헤이.
마이니치. 땅을 뚫고 나간다면 가미나! 천장! 없다 데스 밖에는?
하늘.
하늘.
있다. 있다 데스.
<laughs> 있다 데스.
밖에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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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늘 가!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천장이 없다. 진짜 눈부시다.
지상이다.
오케이, 발견.
지상이다, 지상이다.
지상카.
이게 어딘지 알 것 같아.
지상카.
내가 잠시 엉크였지만 다시 부활했다.
뭐라는 거야? <laughs> 조용히 제일 무서워.
근데 아직도 어딘지 모르겠다. <laughs> 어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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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로 가는 거지?
저쪽에 있구만.
힌트라도 주십시오.
아니 지도를 보면 될 건데.
제발 힌트라도 주십시오.
다리 위야.
좀비가 멍청하네. 어, 왈도쿤이 따라오고 있어.
뭐야?
우리의 목적은 비행기를 타고 군사기지로 가는 것이다.
쏜나 바카라.
바로 온다.
가자.
뭐지?
이렇게 된 이상 특별 무기를 써야겠다 우리.
지금 왈도쿤 땅 밖이 아니라 땅 아닌데?
진짜.
우린 밖에 나왔는데.
아.
<laughs> 아, 녀석 지하 세계 사람이었구만.
아, 녀석.
드디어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천장을 보고 있지. 아니, 하늘을 보고 있지.
천장을 보고 있지.
여기 어디야?
그렇다면 그 하늘, 내가 하늘을 가지고.
개소리 하지 마, 멍청아.
무시하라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뭘 하늘을 갖게.
그래서 내가 하늘로 가겠다 이거야. 겔겔겔.
지도도 못 보는 녀석.
뭐라고?
내가 하늘로 가는 순간.
미안해, 주의병이야 우리 팀원이. 이해해줘.
겔겔겔겔겔.
무서워.
오케이.
이거다.
겔겔겔겔겔.
공항에 있구만.
이걸 타고 가겠다.
공항에 있으면 가야 돼.
나이트 까마귀.
잠깐만. 내가 혹시 모르니까 뭐 하나 설치해둘게.
오케이.
지뢰는 안 되네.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있다면. 아, 안돼, 안돼. 지뢰 안돼, 지뢰 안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미쳤나 저기. 지뢰 설치하려 했어, 여기다.
아, 여기는 여기, 여기는 여기, 여기는 비행기. 관제탑 나와라. 나도 비행기 관제탑 나와라. <laughs> 반갑다. 나도 비행기다.
여기는 관제탑.
출발하겠다, 오빠.
우랑형 가요. 역시 우랑이야.
어이 밍나!
나 거기 없는데?
어이 밍나 나왔다고!
아!
잠깐만, 저거 뭐야? 공중 뭐야 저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형 역시.
떨어진다. 지금 바다로 추락한다.
야! <laughs> 우리를 누구라 생각하는가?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아,
하나, 둘, 셋, 발사! 간다!
아!
온다.
터뜨릴 수 있어. 터뜨릴 수 있어.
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한 번 더.
각이 안 나와.
좀 괴롭혀야겠다.
먼지 뿌린다. 먼지 뿌린다.
일로 와, 일로 와.
뭘 하겠다는 거지?
아, 일로 와. 오케이, 거리가 좀 벌어진 것 같으니까 미사일 한 번 더 발사할게. 하나.
나 트레버 미션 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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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laughs> 우리한테 피하라고 하는구만.
그러지 말고 선해, 선해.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누드다.
잠깐만, 너무 멀어졌다. 좀 속도 좀 줄여주세요.
이름이 호익이야. 호익.
속도 좀 줄여주세요. 따라가잡을.
지금 정작 주인공이 왈도쿠는 땅에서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왈도를 좀 태워줘.
정말 재밌어 보인다 그거. 이제 여기서 내가 나가면 되는 거지.
조금만 기다려줘. 따라가게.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는 게 어디 있어?
태우고 와 빨리.
아니, 좀 태워.
아니, 우리한테 기다리래. 죽일 거면서. 야, 우리 군사기지.
근데 왜 내 이름이 나와?
우리 군사기지가 아니, 군사기지? 아니야. 산 정상. 아, 잠깐 뒤에 뭐가 오고 있는데?
3, 2, 1. 아, 발포?
발포?
나 좀 태워!
좋아! 이거다! 풍력 발전기를 넘어서는 거다!
좋아.
사모장 너를 믿는 나를 믿어라!
갔다!
아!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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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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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한 발 더 있어, 한 발 더 있어, 피해!
와. 전 이제 게리모드 준비하러 갈게요.
네.
역시 우리의 스파이였구만.
역시 영화는 영화일 뿐.
절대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
결국 주인공인 왈도는 출연도 잘못해.
도대체 무슨 영화죠?
그냥 초반에 공포감 심어주는 애.
아니, 숙주가 출연을 못하고
그때 못 들었어요.
영화가 이렇게 끝났어. 주인공이 죽어서.
이딴 아니 도대체 이딴 영화가 어디 있는데 세상에서?
여기다 멍청아.
여기.
정말 대단한 영화고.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